네, 그럼 몸짱 건강전도사 한혁규 한의사님과 함께 건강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? 예.
한의사 한익규입니다.
네, <laughs> 반갑습니다.
<laughs>
자, 오늘 주제 시작하기 전에 조금 전에 봤던 리포트, 날씨 리포트 잠깐 얘기해 보자면 이 환절기가 이제 시작되고 내일이면 또 기온이 20도 아래 뚝 떨어진다고 하니까 어르신들 특히 이제 건강 관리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내일하고 모레 특히요.
네, 맞아요. 아, 방금까지는 더워서 문제였는데 장마가 지나고 난 다음에는 이제 또 추워서 문제예요.
네. 네.
덥고 춥고 우리가 우리 몸을 어디에다가 장단을 맞춰야 될지 모르겠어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딱 우리 몸을 지켜야 될 타이밍입니다.
네.
온도도 크고요. 온도가 커지면서 또 습도도 커져요. 그러면 우리는 뭘 해야겠어요? 온도 유지, 습도 유지 딱 이 두 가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. 가장 좋은 방법이요. 물을 많이 드셔주시는 거예요.
물.
체내 수분이 많을 때 당연히 습도 유지도 되는 거고요. 그리고 체내 수분이 많을 때 내 온도가 외부 요인에 인해서 크게 바뀌질 않습니다. 그러면서 내 면역력도 더 높아지는 거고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물 자주 드셔주시고요. 이렇게 또 추워질 때는 저는 따뜻한 한약재로도 쓰이는 생강과 계피를 제일 추천을 해요.
생강, 계피.
생강 계피차는 항상 제 필수 아이템입니다. 환절기 때.
그렇군요. 아무튼 물, 생강, 계피 이거 세 개만 일단은 좀 유의하셔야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리고 바로 오늘 주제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추석 연휴에 이 음식 많이 드셔가지고 살 많이 찌신 분들이 있는데 또 살 또 빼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급찐급빠라고 이런 걸 한답니다. 급하게 찐 살 또 급하게 빼기, 이 건강하게 다이어트 방법이라고 하는데, 자, 한혁규 한의사께서 보니까 40kg을 일단은 감량한 적이 있다고 하셔서 노하우가 좀 궁금합니다.
네, 제가 40kg을 <laughs> 어이구, 사진이 이렇게 나오는데 <laughs> 아, 네, 귀여웠을 때네요.
네. 아, 찌었을 때입니까? 네.
<laughs> 제가 40kg을 감량을 하면서 이제 느꼈던 것들이 많기 때문에 뭐 한의사가 2만 명이에요. 그중에 다이어트에 있어서는 그래도 좀 상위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저 몸짱이십니다.
추석이 지났어요.
예.
아이고, 또 이건 지금 사진이네요.
네.
<laughs> 네, 추석이 지났어요. 추석 때 어떻게 해요? 엄청 많이 먹어요. 그냥 많이 먹어요? 더 먹어요. 또 먹어요.
저도 많이 먹었습니다.
움직였나요?
안 움직였어요.
그죠? 그냥 누워있고 싶어요.
예.
그렇기 때문에 급찐급빠, 급하게 찐 살은 급하게 빼야 되는 거예요. 왜 그러냐면 추석 때 많이 먹어서 과잉하게 내 칼로리가 많이 들어와 있거든요, 내 몸에.
예.
아직은 내 살이 안 된 걸 수도 있어요. 그러면은 그 음식이 살로 고착이 되기 전에 우리는 빨리 빼줘야 되는 거예요.
아, 살이 아직 안 됐다. 예.
왜 그러냐면 탄수화물과 지방이 만나서 내 몸에서 이제 고착화가 되는 거예요. 우리가 흔히 말하는 셀룰라이트라고 되는 거죠. 이 고착화가 되기 전에 빨리 빼는 게 가장 우리의 핵심입니다.
네, 그렇군요. 어쨌든 이 급찐살이라고 하는데 이게 한 번 찌면 말씀하셨다시피 이게 고착화돼 버리면 살로 막 돼버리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연휴 때 잘 찌는 겁니까? 많이 먹어서도 있겠지만.
사실 그래요. 20대 때, 30대 때는 나는 한 끼만 굶어도 쭉 빠졌는데 지금은 한 하루를 굶었는데 1kg도 안 빠져요 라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.
맞아요.
왜 그러냐면요. 40대 이후에 여성 호르몬이 감소가 되면서 뭐도 감소가 되냐? 기초 대사량도 감소가 돼요.
아,
매년 1%씩 감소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기초 대사량이 감소가 된다라는 건 내가 엔진을 덜 쓴다라는 거고요. 즉 살찌기 쉬운 체질로 바뀐다라는 거죠. 기초 대사량이 줄면은 지방 연소를 덜 하니까요.
네.
그래서 추석 때 먹어도 급하게 더 찌고 더 붓는 거예요.
그렇군요. 어쨌든 추석 후 급찐살 빼려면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이 나가고 있는데 이 내용과 함께 급빠 빨리 좀 뺄 수 있는 방법 좀 소개 좀 해주십시오.
네, 추석 때 아까 어떻게 했죠? 먹고 또 먹고 더 먹고 많이 먹고 계속 먹고 그리고 누웠죠.
그리고 누웠죠. 예.
자, 우리 몸은 에너지로 지금 충만해 있어요.
네.
자, 이 지방이, 이 칼로리가 아직 나한테 들어오지 않았을 수 있어요. 사실 연휴 지난 지 한 이틀밖에 지나지 않았어요. 그렇기 때문에 내 몸에 딱 고착화가 되기 전에 빨리 빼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첫 번째가 결국에 덜 먹고 많이 움직이는 거예요. 덜 먹는데 딱 제가 밥 반 공기만 드셔라 라고 말씀을 드려요. 100g 정도 돼요. 아니, 밥 반 공기 먹고 사람이 어떻게 살아? 제가 몸무게가 82kg인데 저도 살아요. <laughs> 82kg도 밥 반 공기를 먹으니까 딱 습관만 조금만 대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네.
네, 저 사면 때는 좀 이게 좀 많이 빠졌을 때는 반 공기 드셨다.
네네, 맞습니다. 그래서 이 반 공기가 너무 힘드시면은 한 숟갈 한 숟갈씩 덜어내면서 반 공기로 맞춰주시면 좋습니다. 한 다음 주까지 해주시면 좋고요.
아, 한 일주일 정도를 해야 됩니까?
한 일주일 정도요.
아,
왜 그럼 지금 급하게 빼야 되는 시기예요.
네.
이게 괜찮다? 쭉 해주셔도 좋습니다.
그렇군요. 어쨌든 이 운동도 하긴 해야 되지만 뭐 30분 동안 좀 걸으라는 내용이 좀 화면에 나갔습니다만 운동을 좀 하기 싫거나 또 못하는 분도 계시지 않습니까? 음식으로 좀 뺄 수 있는 방법도 있다고 하는데 어떻습니까?
네, 일단은 전 이제 추석 때 많이 먹었잖아요. 그러면 많이 먹었으면은 내 몸에 뭐가 생겨요? 한의학에서는 습담이라고 해요. 어려운 말로 습담.
습담. 예.
어려운 말로 습담이라고 하고 쉬운 말로 붓기. 붓기가 많이 생기는 거예요. 아직도 붓기가 안 빠져요. 지금 추석이 지났는데 아직도 붓기가 안 빠져요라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계세요. 이 붓기가 필요 없는 물이거든요. 이 필요 없는 물이 많을 때는 내 몸에서 지방이 쌓이기 좋은 상황으로 딱 내 몸이 세팅이 되는 거예요.
아하.
즉 살찌기 쉬운 체질이에요. 즉 붓기를 빼야지 살이 빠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붓기를 어떻게 빼냐? 저는 또 한약을 또 써야 되는 거예요.
네.
즉, <laughs> 약을 드시라는 게 아니고요.
네, 네.
한약재로도 사용하는 음식들이 있어요. 팥과 율무예요.
팥과 율무.
네, 약용 팥은요, 적소두라고 하고요. 약용 율무는 의이인이라고 해서 다 부종을 빼는 약재거든요. 이뇨소종이라고 해서, 즉 필요 없는 수분을 빨리 빼내자.
예.
이게 가장 중요합니다. 아, 나는 차 마시기가 싫다. 적당한 산책만 해줘도 내 대사량이 올라가기 때문에 내 엔진이 빨리빨리 사용이 되기 때문에 붓기도 잘 빠질 수가 있겠죠.
네.
땀을 통해서 또 소변을 통해서.
땀, 팥과 율무 좀 마시고 적당한 걷기. 알겠습니다. 어쨌든 이 한의사님 가장 궁금한 게 아까 몸짱 사진 좀 나갔습니다만 <laughs> 많은 분들이 나도 한번 저렇게 하고 싶은데 라고 하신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이 40kg 감량 어떻게 하셨는지 좀 비법도 좀 궁금합니다.
아, 40kg 감량 비법이요. 비밀이었는데 벌써 나오고 있네요.
네, 네, 이미 나왔습니다.
4:4:2 법칙입니다.
아, 4:4:2 법칙.
<laughs> 네, 저는 어떻게 보면 먹을 거 다 먹고, 물론 과잉하게 먹진 않아요. 먹을 거 다 먹고 체지방률 10% 미만을 계속해서 유지를 하고 있어요.
네.
그 비법은 바로 지금 자막으로도 나오지만 4:4:2 비법이에요.
뭡니까, 4:4:2?
4 탄수화물, 4 단백질, 2 지방이에요.
네.
이렇게 보면은 4:4:2? 어떻게 내가 4:4:2를 맞추지?
맞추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.
네, 그래서 그냥 예시를 들어드릴게요.
네.
아까 밥 반 공기를 드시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, 현미밥 반 공기, 그리고 닭가슴살 150g, 뭐 닭가슴살 아니어도 돼요.
네.
좋아하는 돼지고기여도 괜찮습니다.
네.
150g 정도 드시고요. 이제 지방이는 아마 여기저기 여기저기 많이 껴있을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견과류로 섭취를 해주셔도 좋고요. 그냥 섭취 안 해주셔도 좋습니다.
네.
그리고 이제 저는 더 여기서 강조를 하는 게, 그러면 배고프지 않느냐?
네.
배고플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식이섬유, 네, 식이섬유를 가장 추천을 드려요. 식이섬유 같은 경우는 이 식이섬유 자체가 우리 몸에 있는 이제 독소들을 다 흡수를 하거든요. 특히 장독소를 흡수를 많이 해요. 그러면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살이 잘 안 찌는 체질로 바뀌게 해준다.
장독소.
그래서 야채나 채소는 좀 풍부하게 드시는 게 좋습니다.
그렇군요. 4:4:2 법칙, 뭐 팥, 율무 드시고 적당한 어떤 걸음, 뭐 이런 게 살 빼는 데 도움된다. 알겠, 저도 한번 적으면서 <laughs> 충분히 봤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많은 도움 되셨길 바라겠습니다. 자, 한의사님 오늘 여기까지 듣겠고요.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